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약점, 나를 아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성경 본문은 예레미야서 31장 31절부터 37절 성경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볼 텐데요. 하나님을 완전한 분으로 이해합니다. 불변하시고 실수가 없으시고 한치의 흔들림이 없으신 모든 일을 완전하게 또 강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믿습니다. 네, 맞습니다. 성경에도 하나님은 완전하고 강하신 분으로 묘사가 됩니다. 뭐든지 망설임 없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악을 심판하시고 완벽하시며 주저함이 없으신 강하신 하나님이 전쟁을 할 때나 많은 민족들의 역사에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특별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 두려움과 존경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이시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런 강하신 하나님이 계신데 약한 모습을 보이실 때가 있습니다. 놀랍지요? 바로 사람을 대하실 때입니다. 시편 8편 4절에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돌보시나이까. 다윗의 노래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길래 이렇게 저를 생각하시고 사람을 생각하시고 우리가 누구이길래 우리를 이렇게 돌보십니까? 유독 하나님은 사람에게는 표현하자면 많이 흔들리셨습니다. 약점이라는 말이 참 하나님께 어울리지 않는 말이죠. 그러나 다른 말을 잘 찾지 못했습니다. 사람에게만은 좀 많이 흔들리시고 약한 모습을 보이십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가장 큰 약점은 사람이 아닐까. 사람을 아끼시고 그 위대하시고 강하신 하나님이 사람을 보살펴 주시고 사람을 특별하게 생각하십니다. 여기에는 여러 증거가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주일이면 당연히 읽게 되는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나 익숙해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책이죠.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가장 많이 팔리고 읽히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요, 사실 하나님이 만드신 거고 만드신 것 중에서 가장 비효율적인 겁니다. 가장 쓸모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곧 오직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오직 사람에게만 의미가 있고 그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만 사용하시려고 수세대를 거쳐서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만드셨습니다. 사람을 위해서. 물이나 공기나 불이나 물질은요, 여러 창조물을 구성하는데 다 필요합니다. 동식물이 살아갈 때, 지구를 만들 때, 우주를 창조하실 때 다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성경만큼은 오직 사람을 위해서, 굳이 사람을 위해서 만드신 겁니다. 오직 사람들을 위해서. 저는 이 성경이 하나님이 인간 사람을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시는가 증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옥을 만드셨죠. 저는 지옥이 있다고 믿습니다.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다. 분명 하나님은 무서운 지옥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시고 지옥을 만드시고 그 지옥이 정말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하시죠. 지옥 갈 사람, 천국 갈 사람 분명히 분별하십니다. 그런데 이 지옥을 만드신 하나님이 또 굳이 뭘 만드셨냐면 지옥에 가지 않을 방법, 누구나 그 방법을 만드신 겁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를 받고 구원받는다. 이 법을 또 만드신 겁니다. 지옥에 안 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게다가 이 구원의 법칙은 따져보면 얼마나 정의롭지 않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사람이 죄를 지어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고백하면 내 죄를 예수님이 대신 가져가신다는 그 법칙이 얼마나 불합리합니까? 완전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법을 만드십니까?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죽어야죠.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벌을 받아야죠. 유독 하나님은 사람에게 약하십니다. 사람에게 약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이럴 수 있을까? 이렇게 하나님께 불리한 것까지 만드셔서 사람을 생각하시고 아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저는 느낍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도 사람이고 사람인 나에게도 약하실 것이고 나를 아껴주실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당연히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수 있고 성경도 나를 위한 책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나를 위해서 보내셨기 때문에 나도 아껴주신다. 이런 믿음으로, 이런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또 이런 노래를 했죠. 시편 118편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아무리 사람이 세상에 두려워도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겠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힘을 능력을 의지해서 삶을 살아나갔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기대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겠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힘있게 어쩌면 도전하기도 하고 용기 내서 주어진 내 생명의 시간을, 인생의 시간을 살아가겠다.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오늘 예레미야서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얼마나 어디까지, 어느 정도까지 사람에게 약하시고 사람을 생각해 주시는지, 아껴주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나누면서 아, 이 정도까지 하시는구나, 이런 부분이에요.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생각하시는 하나님이 똑같은 사람인 나, 이제 하나님을 믿는 나, 하나님의 백성인 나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고 아껴주시겠구나. 이 믿음을 굳건히 하시고 주어진 삶의 희망 속에 힘차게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서학자들은요, 오늘 예레미야서 31장의 기록 시기를 대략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기원전 587년쯤일 거다. 그 직전일 거다. 이 587년이라는 숫자는요, 하나님을 믿는 남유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포위를 당하고 강대국에게 포위를 당하고 멸망하던 그 해가 바로 587년입니다. 그 직전이라는 겁니다. 이제 좀 있으면 남유다 이 나라는, 하나님 믿는 나라는 또 예루살렘은 완전히 파괴되고 많은 사람이 죽고 고통을 당하고 또 살아남은 사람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엄청난 고통이고 비극입니다. 이 사건이 벌어지기 그 직전에 쓰여진 것이 31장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나라를 이렇게 두셨을까? 이렇게 하셨을까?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실 이스라엘 민족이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남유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사회는 부패했습니다. 부유층들은 가난한 사람들, 같은 유대인, 같은 동족을 돈을 주고 사고 팔았습니다. 노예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이 희년이라고 50년마다 원상태로 복귀하는 법을 만드셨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일이 벌어질까 봐 그러셨습니다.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50년마다 노예는 일반인으로 돌아가고 재산도 원래 땅도 재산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고 지파에게 돌아가고 이런 법을 만드셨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악하니까. 그런데 그때 남유다 사회가 그랬습니다. 부자들이 가난한 동족 같은 민족을 돈을 주고 사고 팔아서 노예로 삼았습니다. 일반 백성들도 뇌물을 주고 속이는 저울, 장사할 때 속이는 저울과 속이는 무게추를 사용하면서 이것이 거의 일반화됐습니다.
뭐 정확한 무게추가 없습니다. 속이고 속임을 당하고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죄가 이제 사회가 이런 죄와 인간애와 인간 사랑이 없는 정직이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게다가 가장 심각한 죄가 있었지요. 바로 신앙적인 타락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했습니다. 얼마나 어떤 모습으로 우상 숭배했을까 잘 감이 안 오는데요. 예레미야 7장을 보면 아주 자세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7장 9절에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며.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벌어지던 일입니다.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또 거짓 맹세하고 바알 우상에게 분향을 하고 그 성전이 있는 그 예루살렘에서 그 성 안에서. 17장 19절에는 또 이런 이야기, 구체적인 사람들이 어떻게 우상을 섬겼는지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거리입니다. 거리에서 행하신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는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특히 예루살렘에서는요, 하늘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우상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유행했습니다. 하늘의 여왕이라는 단어가 예레미야에 두 번 나온다고 합니다. 예레미야서. 이 하늘의 여왕은 조금 전에 언급한 바알, 남신의 아내라고 여겨지는 신인데 특징이요, 다산을 준다고 합니다. 출산이 많이, 아이를 많이 주는 신이라고 여겼습니다. 당시에는 자식이 많은 게 힘이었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지만 이 하늘의 여왕을 믿었습니다. 자손이 많이 풍성하기를. 그래서 그 가족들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식들은 나가서 나무를 주워, 아버지는 불을 피우고 그 나무를 갖다, 부인은 가루를 반죽해서 과자를 만듭니다. 어떻게 하려고요? 하늘의 여왕에게 드리려고. 이게 유행이었습니다. 하늘의 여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온갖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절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 장면을 보시는 겁니다. 분명 하나님의 백성이고 언약, 나의 백성이 된다는 언약, 계약을 맺었는데 얼마나 배신감 드셨을까요? 31장 32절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믿음의 언약을 깨뜨렸음을 분명하게 지적하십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 맺은 것이라고 써 있습니다.
옛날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할 때 그들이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외칠 때 그들을 손으로 잡아 이끌면서 그때 맺었던 언약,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를 잘 믿어라. 이 계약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사회는 타락했죠. 죄를 범하죠. 신앙적으로도 타락했죠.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셔야 됩니다. 죄를 물으셔야 되고 우상숭배에 대한 벌을 심판을 하셔야 됩니다. 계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확하고 엄중하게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것이 바로 남유다의 멸망입니다. 나라가 사라지고 예루살렘 성 쓸모없는 타락한 그 예루살렘 성전조차 불타버리고 많은 사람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클까, 심판이 얼마나 클까. 31장 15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구나. 자식은 죽고 사라지고 고통의 극심한 고통의 장면을 하나님은 31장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예, 하나님의 심판 정확합니다. 하나님은 그냥 화가 나서 하신 것이 아니고 죄를 지었고 우상숭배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내렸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엄중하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는데 중간중간에 따뜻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무서운 차가운 심판과는 정반대로 따뜻한 메시지들이 구절구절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그것은 회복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5절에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할 것이다. 회복에 대한, 일상의 회복에 대한, 이 땅에 포도나무를 심을 것이고 그리고 열매를 따먹을 것이다. 아니, 심판이 있을 것인데 이 말씀 주신 겁니다. 11절 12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였으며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의 마음이, 너희들의 마음이 지금 고통이지만 물된 동산처럼 그렇게 아주 번성하고 평화로울 거다. 아름다울 거다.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떼를 그 풍성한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회복을 중간중간에 말씀하셨습니다.
16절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아니, 심판은 심판이고 벌은 벌이고 무서운 하나님 거기서 끝내시면 되는데 아주 이상하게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다시 한번 회복할 거다. 물된 동산 갈 것이다. 같을 것이다. 복을 내려줄 것이다. 장래의 희망이 소망이 있을 것이다. 이 메시지를 계속 주십니다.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결국 이스라엘 민족을 아끼시는 겁니다. 나의 백성을 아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납니다. 잘못한 거 벌을 내리시지만 회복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의 따뜻한 아껴주심과 하나님의 그 애정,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사실 하나님은 살려두고 싶으신 겁니다. 살게 하시고 정말 물된 동산 같은 그런 마음의 삶을 주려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었고 이스라엘 민족이 알기를 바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뿐 아니죠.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 사람을 아끼시는구나. 놀라운 하나님의 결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 회복될 거다, 다시 복을 받을 거다, 물된 동산 가까 이뿐 아니라 한 가지 놀라운 하나님이 새로운 파격적인 결정을 내리십니다. 오늘 31절, 34절인데 조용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너희들이 정말 내가 너희들의 남편이 된다고 했는데도 너희들이 언약을 깨뜨렸다. 우상 숭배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새 언약입니다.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속에 기록하여, 지금부터 새 언약을 맺을 텐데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속에 기록하여, 이제는 마음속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이제는 그냥 말로 하는 그런 계약이 아니고 이거 깨졌으니까 이렇게 안 하겠다. 이제는 너희들의 마음속에 새겨두겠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가 내 백성이라는 그 사실, 그걸 너희 마음속에 두겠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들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그렇죠. 마음속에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그 마음을 주셨으니까 전도가 필요 없습니다. 너 하나님을 알아야 돼. 하나님 계신 거 믿어야 돼. 이럴 필요가 없어요. 작은 자부터 태어날 때부터 큰 자 어른이 되어서도 아무리 잘 나가도 능력이 많아도 뭐 세상을 아무리 살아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마음속에 있으니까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한 가지 새로운 계약을 하겠다. 그 계약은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런데 그 방식이 예전과는 다르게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법을 너의 마음속에 두겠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이 계실까 말까 이런 고민 안 할 거다. 누구나 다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믿게 될 거다. 그리고 아예 이렇게 말씀하시죠. 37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이런 내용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너희들의 죄를 지었을 때 만약 그때 하늘이 측량이 되고 땅의 기초가 완전히 탐지가 되면 그런 날이 오면 내가 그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묻고 그들을 버릴 거다. 뒤집어 설명하면 하늘을 측량할 수 있습니까? 정확한 사이즈를 측량합니까? 땅의 기초가 어딘지, 땅이 어떻게, 이 지구가 어떤 모습인지 조금만 들어가도 모르죠. 땅의 기초, 이 땅을 다 알게 되면 그때 내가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버릴 거다. 사실 그날은 오지 않는 겁니다. 버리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버리지 않겠다. 이런 계약이 어디 있습니까? 완전하시고 의롭고 정확하신 하나님. 그냥 일방적으로 다 포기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법을, 사람을 위한 법을 만드십니다. 그 마음속에 나를 믿음을 심어줄, DNA 속에 심어줄 것이고, 이 약속은 땅이 다 줄자로 몇 센치인지 어느 정도 양인지 계산이 되고 하늘이 다 계산이 되면, 하늘이 계산이 됩니까? 어디까지가 하늘이고 어디까지가 우주입니까? 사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계산이 되면 그때 이 계약은 깰 수 있다. 그런 일은 없다는 겁니다.
이런 계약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계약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 계신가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 받은 그 약속은 너무나 파격적이고 놀랍도록 신기한 이스라엘 민족을 아끼시는 그 계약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 이미 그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정도로 하나님의 백성, 사람을 아끼시는 하나님이 나도 아끼신다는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확신하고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내 감정과 생각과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담대하고 용기 내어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입니다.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이 계시고 나를 아껴주신다는 믿음으로 힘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거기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죠. 이거 이스라엘 민족만 아끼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한국 사람이고 이방인 아닙니까? 도무지 나를 아끼신다는 생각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치상으로 안 맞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렸죠. 예수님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는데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사실 이 누구든지라는 말은 똑같이 아끼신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만약 이스라엘 민족 말이라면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예수님을 주셨겠죠. 그런데 아닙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다. 똑같이 아끼십니다. 또 이렇게 반문할 수 있겠죠. 나는 유대인 혈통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혈통이 아니에요. 유대인이 아니고 아시아계 한국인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많은 서신서를 기록한 유대인 바울이 갈라디아의 교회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방인 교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그들도 이방인이라서 그런 생각 가졌을 겁니다. 나는 유대인이 아닌데, 선택된 민족이 아닌데. 그들을 향해 바울이 이렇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에 성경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하나님이 이 믿음 때문에 그를 의롭게 여기셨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가진 사람들만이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다는 것을 아십시오. 그때 이방인들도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도 우리는 유대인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데 이런 생각으로 주춤했을 겁니다. 근데 바울이 단호하게 아니라고 합니다. 정말 아브라함의 후손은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아브라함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 거죠. 믿음으로 된 겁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후손은 믿음이 있다면 누구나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당연히 우리 믿음이 있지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 진짜 후손이고 하나님의 영적인 혈통적인 백성입니다. 당연히 나를 아껴주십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의지하는, 진정으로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는 요즘도 고민하죠. 하나님이 혹시 계실까? 이런 고민도 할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끼실까? 참 이스라엘 민족처럼, 그때 그 이스라엘 민족처럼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또 믿는 믿음이 심어졌다면 얼마나 좋을까 부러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솔직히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존재를 믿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놀랍게도 그렇지 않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정말 놀라운 은혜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거다. 기뻐하실 거다. 게다가 우리는 예수님을 통한 죄 용서도 믿지 않느냐. 우리에게는 천국이 있다. 그리고 우리도 사람 아니냐? 사람이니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뭐 태어날 때부터 있던 없던 우리도 하나님 믿었고 우리도 하나님 믿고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이니까 똑같이 아껴주신다. 이 대한민국도 대한민국에 사는 나 같은 사람도 나라는 사람도 아끼실 거다. 우리 가정도. 이런 생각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시작했다면 정말 감사하고 놀라운 것의 시작입니다. 나를 아끼시고 우리를 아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힘차게 살아가라. 세상에 짓눌리지 않는 두려움과 문제가 많이 생기겠지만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용기 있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되지 않는 것, 못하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